안녕하십니까? 네. 여기 필리핀 마닐라에 왔습니다. 네, 지금부터 어, 우리 또, 새, 또 다른 시도 필리핀에서 어, 김치찌개와 소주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장소는 저기. 예. 그리고 자, 어, 따라오세요. 지금부터는 김치찌개를 준비하러 숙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찍고 있는 거야?
응.
오케이. 자, 여기는 그 필리핀들에게 우리 그 내 동생 친구가 필리핀 그 현지인한테 어 가장 괜찮은 그 리조트를, 필리핀에서 가장 괜찮은 리조트를 소개시켜준다고 해서 왔는데 진짜 필리핀 사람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네. 어 좋은 거, 어 뭐 넓고 깨끗하지 않아요. <laughs> 네, 좋기만 합니다. 네, 뭐 나쁘지 않아요. 네. 가격 저렴하고요. 네, 좋습니다. 우리 재수 씨. 네.
안녕하세요.
네. 자, 일단은 숙소로 이동을 하면서 우리 숙소 가서 자, 제가 이제 김치찌개 촬영 장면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컷.